여론조사에서 보수층이 결집했다고들 난리지만 막상 어제 공개된 정당 지지도 수치를 보면 아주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민주당이 47%로 우뚝 1위를 달렸고 그 뒤를 국힘이 36.55%로 간신히 쫓는 형국입니다. 조국 혁신당은 5%, 범야 3당이 4.6%쯤 되고요. 결국 보수 표집이 세다고들 떠들어대도 현실적으로 범민주 세력을 몽땅 합치면 거의 60%에 가깝다는 얘기입니다. 이쯤이면 거의 더블 스코어 가까이 차이가 나는 셈이니 보수 쪽의 결집이라는 말도 민심 앞에서는 맥이 빠져 보이는군요. 이와 관련해 박시영 대표가 요즘 나오는 숱한 여론조사들 중에서도 여론조사 꽃의 결과가 민심과 가장 흡사하다며 한마디를 내놨습니다. 또 윤석열 지지율을 실제로 가늠해 볼 수 있는 조사 수치도 나왔는데요. 윤석열 말이 사실일 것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불과 23.8%밖에 안 되고 반대로 윤석열 말이 거짓이라고 보는 이들이 무려 70.7%에 달한다는 통계가 떴습니다. 70% 넘는 국민이 윤석열을 거짓말쟁이로 간주하고 있다는 거죠. 잘 모르겠다는 의견이 6% 정도 된다고 하니 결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76%가 윤석열이 거짓을 말하고 있다고 사실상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윤석열 말이 맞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겨우 23.8%에 불과한데 이건 마치 전광훈이 강조하는 저항권 숫자와 똑 닮아 보여서 더 웃깁니다. 그야말로 찐 지지율 아닌가 싶을 정도죠. 이 와중에 상황이 혼란의 소용돌이로 치닫고 있습니다. 국호 채널에서는 윤석열이 구속 기소되면서 우파 진영끼리 서로 등을 돌리고 난투극을 벌이고 있더군요. 심지어 검찰이 이제 민주당의 줄을 섰다느니 민주당이 검찰을 거머쥐었다느니 하는 황당한 소리까지 나오면서 내부가 난장판이 돼버렸습니다. 윤상현은 검찰이 공수처 하청기관으로 전락했다며 심우정에 대해 사퇴 요구를 하고 나섰습니다. 윤석열이 애청한다던 이봉규 TV도 마찬가지로 심우정 당장 물러나라, 국힘은 끝장났다, 시민혁명밖에 답이 없다는 식으로 도발적인 제목을 걸고 방송을 때리고 있죠. 한마디로 이제 국힘한테조차 윤석열이 공격당하는 상황으로 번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대검찰청이 기막힌 방역글 내놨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입증할 증거를 확보했다느니 구속 기소가 정당하다는 판단을 내렸다는 발표가 뒤따른 겁니다. 참, 보수 내부에서 가뜩이나 균열이 깊어졌는데 이런 터트리는 소식이 나오니 서로에게 더 돌을 던지는 지경이 된 거죠. 이번에 국힘 쪽 지도부가 설 인사를 한답시고 이곳저곳 찾아다니며 쇼를 벌이는데 가는 곳마다 문전박대를 당하는 모양입니다. 쪽방촌을 방문했다가 주민들에게 제대로 팩트 폭격을 당하고 줄행랑쳤다는 얘기가 들리는데요. 오세훈까지 데려왔던 모양인데 그 잘나가던 권영세가 서울역에서 한계가 드러나 망신을 크게 당하자 이제 좀 볼만하다고 여긴 오세훈을 억지로 붙들고 같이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뻔했죠. 쪽방촌 주민들의 항의가 빗발치자 제대로 된 대화 한 번 못하고 달아났다는 겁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더 생생합니다. 저희가 이 문제 해결했어요. 소송에서 서울시에서 뭘 하긴 했는데 이런 말을 하는 주민 앞에서 오세훈은 마치 사진 한 장 찍고 도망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사진만 찍고 또 가네. 밥이라도 같이 먹고 가나 했더니 그냥 사진만 찍고 가버리네. 입만 열면 거짓말을 뱉으니 믿음이 안 간다. 등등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국힘이니 오세훈이니 다 한 통속으로 보이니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겠죠. 심지어 주민들이 국힘당을 전광훈 당이라고들 하던데 아시는지? 라고 물어봤지만 국힘 측 위원장이라는 사람은 얼버무리다가 그냥 내뺀다는 겁니다. 또 왜 다들 국힘당을 정강당이라 부르는지 아시느냐? 김건희 씨가 썼다는 비화폰 얘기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느냐? 믿을 수가 없다고 따져 물었지만 답변을 하기는커녕 뒷모습만 보이고 사라졌죠. 국민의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선 도대체 이 장면을 어떻게 편집했을까 찾아봤더니 주민 항의 장면은 싸그리 잘려나가고 사진 찍고 식사하는 컷 정도만 얼른 붙여놓고 끝내놨더군요. 민심이 이렇게 돌아서는 걸 본인들도 잘 아니까 그 참혹한 장면은 싹 지웠을 테죠. 어찌됐든 현장 분위기는 최악이라는 게 분명합니다. 윤석열 구속 사태 이후 빨간봉 집회를 주도했던 신한수라는 인물도 심우정과 배신에 동조한 국힘 세력이 윤석열을 구속시켰다. 이것은 광화문을 죽이려는 음모다 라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사진까지 띄워놓고 권성동과 권영세, 이들이 배신자라며 맹비난을 퍼붓고 있죠. 이른바 빨간봉의 화살이 검찰과 국힘, 권영세, 권성동을 향해 날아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내부 분열이 이 정도면 극심해지다 못해 곧 서로를 집어삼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한수의 말에 따르면 국힘이 모든 책임을 빨간봉에게 뒤집어 씌우고 본인들은 조기 대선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고 한답니다. 서로가 커뮤니티나 방송에서 으르렁대며 쌍욕을 퍼붓는다는 말도 나오고요. 신혜식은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며 고소, 고발전을 불사하겠다고도 했죠. 결국 둘이서 제대로 치고받고 싸우겠다는 선언을 해버린 셈입니다. 보시다시피 국민의힘 리더십이라는 게 이미 바닥에 떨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기들끼리 하나로 뭉치기는커녕 여기저기서 쌍욕과 고소가 오가니 그 꼴이 한심하기 그지없죠. 신한수 말만 들어봐도 저쪽 커뮤니티에서 대통령 못 지켰다고 난리를 치면서 우리를 몰았으니 이젠 우리가 마땅히 칭찬받을 일도 못하고 쌍욕이나 먹고 있다. 이제는 내가 대응을 위해 고발 절차라도 밟아야 할 지경이라는 식으로 하소연하더군요. 아예 본인들도 정신이 없다고 실토하는 모양새입니다. 게다가 유동규가 신혜식에게 보냈다는 문자도 가관입니다. 쓰레기 한번 보자. 똘마니를 부추겨서 애국코인 빨아먹느라. 정신없지? 수십억 벌어놓고서 또 뭐 어쩌고저쩌고 한심한 내 앞에서 얼씬도 말아라. 이런 식으로 폭언을 퍼부었다는 겁니다.
유동규도 지금 재판이 걸려 있으니 윤석열이 무너져 버리면 본인도 같이 나락으로 떨어질까봐 발악하는 걸로 보입니다. 왜 너희가 윤석열을 못 지켰냐 하고 분노를 토로하는 거겠죠. 그런데 이 무리를 뒷받침해준 후원금이 워낙 컸는데 이제 주민들이 환불해달라고 몰려오니 재정적 타격도 만만치 않아 집회도 못 열겠다고 우는 소리를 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그야말로 안팎으로 몰락이 코앞에 닥친 모양새지요. 전항일이라는 인물도 참 가관입니다. 자칭 노사모 출신이라고 떠벌리면서 부정선거 음모론을 설파하고 계몽력이니 이승만 찬양이니 하는 희대의 헛소리를 해댔습니다. 윤석열을 구속에서 건져야 한다고 시끄럽게 외쳐온 그 사람인데 노무현 재단 이사가 들고 일어나 아니 내란을 미화하고 서부지법 폭동을 옹호하며 체포된 이들을 봐달라고 떠들고 다니는 사람이 왜 노사모 얘기를 끌고 오느냐며 대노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과거에 나도 인터뷰에서 이명박이니 박정희니 이준석이니 칭찬을 했었지만 그들이 하는 짓이 민심과 완전히 어긋나는 것을 보고 손절한 뒤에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 분노한다. 이런 태도를 보인 셈이죠. 그러면서 그 논리라면 내가 예전에 보수 계열 몇몇 인물을 높이 평가했던 적이 있다고 해서 지금 와서 전부 다 내 말에 복종하라고 해야 하나? 그건 말도 안 된다며 전항일을 제대로 한방 먹여버렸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상황은 정말 난장판 중에 난장판입니다. 윤석열 구속으로 인해 보수 진영은 서로를 탓하고 물고 뜯으며 아수라장으로 빠져버렸고 민주 진영과 범민주 세력은 압도적인 지지를 등에 업고 기세 등등한 상태죠. 여론조사 수치도 그렇고 쪽방촌에서 벌어진 주민들의 팩폭도 그렇고 심지어 보수 유튜버들끼리 고소를 남발하며 싸우고 있는 것까지 모조리 윤석열 체제가 한계를 드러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보수층은 집안 싸움하느라 손쓸 틈조차 없는 모양이고 그나마 몇몇 애국 코인으로 돈벌이에만 눈멀어 뛰어들었다가 민심에 손절당하니 난리가 난 듯합니다. 요컨대 지금의 민심은 그저 거짓말쟁이 윤석열을 외치고 있고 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진보 세력의 지지가 더욱 견고해지는 기류가 확실해 보입니다. 결국 보수 세력 내부에서조차 뼈아픈 배신과 음모론이 난무하는 꼴이니 대중들은 점점 더 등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설상가상 검찰도 윤석열 내란 혐의 증거를 확보했다고 하고 국힘 지도부는 설 명절 인사랍시고 행사 장소를 돌아다니다 온갖 야유만 받고 쫓겨나는 등 좀처럼 나아갈 구석이 없어 보입니다. 정치판이라는 게 참 순식간에 바뀌는 곳이긴 하지만 지금 돌아가는 꼴을 보면 윤석열과 그 측근들이 펼치는 행태가 대다수 민심의 분노를 샀다는 점은 부정하기 어렵겠습니다. 이제 반대 진영이 통렬하게 비웃는 상황 속에서 좌파 세력은 잔치를 벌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일 겁니다. 윤석열을 비롯한 적폐 세력이 한껏 몰락해가는 꼴을 누구보다 환장하며 쾌재를 부르고 있을 테니 말이죠. 그러니 앞으로도 한동안은 보수 쪽의 내용과 진흙탕 싸움이 계속 불거지며 그 와중에 민주당과 범민주가 계속 웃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민심은 이미 등을 돌렸고 여론조사 수치도 그것을 증명하고 있으며 현장에서 들려오는 주민들의 팩폭은 날이 갈수록 더 거세지니 이 난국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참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보수 진영이 알아서 허물어져가는 판이니 이제 남은 건 지켜보면서 이들의 내분에 한껏 놀려주는 일밖에 없겠네요. 민심이 제대로 심판을 내리는구나 싶어 시원한 기분마저 드는 순간입니다.